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본당 신부님 대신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교중미사하는 박기석 사도요한 신부라고 합니다. 마지막 한 장 남은 십이월 달력 앞에서 아쉬움에 안절부절 서성이는 것은 결코 저 혼자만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본래 달력을 뜻하는 영어 단어 캘린더, 이 캘린더의 어원은 라틴어 calendarium이라고 합니다. 그 의미는 회계장부, 빚 독촉 이런 정도의 의미가 있다고 하지요. 고대 로마에서는 채무자가 매월 초하루에 이자를 갚았다고 합니다. 갚아야 할 빚이 많은 사람은 회계장부를 한 장 한 장 넘기고 새로운 달을 맞이할 때마다 뭔가에 쫓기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었다라고 해요. 그래서일까요? 우리 신앙인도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지켜야 될 계명이 있죠. 하느님 사랑과 이웃사랑. 신앙적으로 본다면 그 무엇보다 하느님을 우선적으로 사랑했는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하느님 사랑에 대한 채무, 영적, 내적 채무가 있지요. 올 한 해 하느님 많이 사랑하셨나요? 어쩌면 매주 하나씩 새롭게 밝히는 대림초, 진보라, 연보라, 분홍색, 하얀색의 대림초들에 비추어 고해성사를 통해서 그 채무를 면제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미사 전에 성사를 드렸는데 주보에 판공성사 일정표가 나와 있더라고요. 우리 가톨릭 신자들은 착해요. 죄가 없어요. 두 가지만 죄가 있죠. 우리 가톨릭 신자들이 주일 미사 빠진 죄와 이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 그래서 뭐 영적 채무에 그렇게 큰 의미를 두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데, 하지만 두 번째 계명, 이웃사랑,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했는가? 이 외적 채무는 어떻게 갚아야 할까요? 성탄과 연말에 가난한 이들에 대한 돌봄으로 갚을 것이라고 애써 굳게 다짐해 봅니다. 그리고 쫓기듯 살며 빚을 겨우 갚은 채무자로서 가쁜 호흡 달리며 이천이십삼 년 새 달력 앞에서 알차게 살아보겠다는 알뜰한 희망도 갖게 되죠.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신천동 교우 여러분, 이 외적 채무, 이웃사랑에 대한 채무를 갚을 수 있도록 제가 기회를 드리고자 왔습니다. 교황청 재단 고통받는 교회 돕기, Aid to the Church in Need, 줄여서 이제 에이씨엔이라고 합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다른 종교적 그리고 정치적 견해로 인해서 박해받는 가톨릭 교회를 돕는 가톨릭 사목 원조기구입니다.
우리 본당 신부님이 여기 오시기 전에 주교회의 사무처장을 하셨죠. 그 주교회 사무처장 하시면서 교황청 전교기구, 그러니까 선교지역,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제 선교사들이 파견되면 물질적으로 돕는 전교기구 지부장을 하셨었어요. 근데 저희는 원조기구인데 자연재해나 humanitarian, 인도주의적 차원이 아니고 교회가 박해를 받아서 기존 교회가 무너졌을 때 박해받는 신자와 교회 재건을 위해 만들어진 재단입니다. 에이씨엔은 천구백사십칠 년 비오 십이 세 교황의 호소에 대한 응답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주보에 보시면 저희 리플렛과 봉투와 씨엠에스 신청서가 있습니다. 한번 꺼내보시고 그 리플렛과 함께 저희 이 피피티 동영상도 같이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저희 에이씨엔 고통받는 교회 돕기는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그 당시 교황님인 비오 십이 세 교황님이 독일과 또 독일의 침략을 받았던 다른 나라들 간의 용서와 화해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 메시지에 한 네덜란드의 젊은 사제가 호응을 해요. 그래서 패전국 독일, 경제적 빈곤에 허덕이던 독일에 가서 그들의 실상을 보고 침략했던, 침략당했던 자신의 조국 네덜란드와 벨기에 신자들에게 그해 겨울 빵을 주십시오라는 호소의 편지를 띄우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베네딕토 십육 세 교황님은 십일 년 전 이천십일 년 십이월 가톨릭 사목 원조기구 교황청 재단으로 교회법으로 승격 재설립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에이씨엔 고통받는 교회 돕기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으면서 스물세 개 나라의 지부가 있고 한국은 이천십오 년에 아시아에서는 처음으로 설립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 프란시스코 교황님은 유명한 자동차 회사 람보르기니에서 기증한 스포츠카를 경매에 붙이셨고 그 경매 수익금을 저희 에이씨엔에 주셨어요. 그래서 시리아의 그리스도인들을 돕고자 저희에게 돈을 주셨습니다. 현재 에이씨엔은 매년 전 세계 백사십여 개국에서 성전 재건과 또 그들 박해받는 신자들을 돌볼 성직자의 양성, 그들과 함께 있는 수녀님, 교리교사들의 생계지원 등 오천 개 이상의 다양한 가톨릭 사목 원조, 사목 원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음, 저희뿐만 아니라 비영리 단체들이 우리나라에도 많이 요즘 있죠. 뭐 착한 이웃 또는 어린이 구하기 뭐 이런 비영리 단체들이 있습니다.
어, 이런 비영리 단체들은 명, 이 모금을 할 때 명분과 사명이 있어야 해요. 그래서 보통 기본적으로 knowing, 우리가 도와야 될 사람들이 누군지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 knowing, 그들과 함께 있어야 된다, being, 그다음 그들을 돕는다, doing, 이렇게 세 가지 개념을 얘기해요. 근데 저희 교황청 재단 교황님은 그와 비슷한 의미로 저희 사명을 주셨는데, 저희 명분은 박해받는 신자들을 돕는다. 여기 따른 사명으로는 inform, 알린다. 박해받고 있는 교회, 나라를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 being이, 이게 이제 일반 비영리 단체와 우리와의 개념이 다른 건데, 우리의 being, 함께 있는 건 뭘까요? 단순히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 돕는 거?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빈곤 마케팅에 휘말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어느 유명한 연예인이 아프리카의 어떤 아이를 안고 뭐 썩은 물을 먹는 아이에 비춰주고, 어떤 비영리 단체에서 어떤 아이가 라면밖에 못 먹어요. 너무 그런 거 위주로. 예. 이거 이제 빈곤 꼭 이거 이 표현을 쓰면 안 되는데 빈곤 마케팅 중에 하나죠. 모금가 입장에서는 제가 신천동에 오늘 천만 원을 목표로 왔어. 그런 마케팅을 하면 먹혀요. 근데 교황청은 그러면 안 돼요. 바티칸. 투명하고 신뢰성이 있어요. 저희는 그래서 도움을 줄 때 기부자들 여러분들이 주신 돈을 그 지역의 교주교님을 통해서만 신청할 수가 있어요. 도움 받으려고 하는 곳이. 그래서 백 퍼센트 갑니다. 경비 처리 되도록이면 정말 뭐 내가 만 원을 했는데 오십 퍼센트만 전달되더라. 예, 저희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넘어서면 안 됩니다. 경비 지출도. 예, 교황님이 제시를 했기 때문에 투명성을 높여야 되는 거잖아요. 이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빈곤 마케팅을 쓰는 것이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동영상을 보여드리지만 가난하고 헐벗고 이런 거 보여드리지 않으려고요. 그런 거 있어요. 기부자와 수혜자와 모금가가 모두 의미가 있어요. 빈곤 마케팅을 하면 수혜자들은 단순히 물질적 해결은 도움받을 수 있으나 근본적 해결이 안 돼요. 주체적 자립이 되질 않아요. 오히려 마음에 영, 영혼의 상처만 남아요. 부끄러움이 드러나기 때문에 존중되지 않거든요. 또 기부자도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이 머릿속에 있는 그림 고정관념인데 빈곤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있어요. 우리 한국전쟁 직후에 헐벗고 굶주린 그런 것만 생각해서 그 현실을 얘기하면 아예 우리보다 낫네, 뭐 잘 사네 이런 느낌? 혹은 나는 도왔으니까 우월감. 이것은 올바른 기부의 모습이 아니죠.
그래서 기부자와 모금과 수혜자가 우린 그리스도인이니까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구원의 대상이고 하나님의 자비로움을 입어서 우리가 자비를 실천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 자비를 입은 수혜자도 자비를 실천할 수 있도록 언젠가 일어설 것이라는 희망을 제시해줘야 돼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기인, 함께하는 것은 기도입니다. 기도하기가 먼저 이루어져야 돼요. 돈이 중요하지 않아요. 기도부터 먼저 해주세요. 그래서 제가 드린 봉투의 방법, 어, 나는 오늘 그냥 일시적으로 소액을 기부하고 싶어요 하면 봉투에 현금을 넣어주시고 이름, 세례명, 연락처 써주시고, 기도지향을 앞에 써놓은 것은 신부님, 저희 집에 제 개인적으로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 기도해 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사합니다. 그리고 수혜, 수혜자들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지향, 제가 매달 분배 보고를 해요. 또 아, 나는 한 달에 만 원, 이만 원씩 하겠다 하면 씨엠에스 약정서를 쓰셔서 봉투에 넣어주세요. 또 기타는 아, 나는 거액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하면 그 의, 의견을 이렇게 좀 쓰셔서 그 봉투 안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정서 표현에다가. 그래서 미사 끝나고 나가시면서 마당에서 저희 직원들에게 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그리스도인 안에서 함께 기도하면서 나눔을 하는 것이 바로 액션, 기부죠. 이 세 가지 사명 안에서 저희 고통받는 교회 원조, 사목 원조 기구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싶은 것은 이천이십 년 대림 성탄을 맞이해서 시리아 레바논 그리스도인들과 희망 나눔이라는 제목으로 함께합니다. 제가 열세 살 소년 마제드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것인데요. 한 삼 분 걸립니다. 함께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أنا اسمي مجد، أنا عمري اثنعشر سنة. أنا بحس حالي فخور لما أكون بالكشاف.
Kids now in the post-war period are thirsty to live because they lived a very tough ten years and they were deprived of everything. And now there is no place to play, there is no electricity, and if they want to follow their dreams, they can't afford it. So we are trying to afford that to them uh, within our Scouts gathering.
كل شي بالكشاف حلو، والنشاطات تبعوته وخصوصا المخيمات كتير حلوة.
If they don't have the scout, they will do nothing at home or do nothing at streets. And that is a very pity reality, because the streets teach violence, teach to be like a fighter. It's not a proper environment for any kid to raise in.
مجد بيعني لي انه هو مسجل بالكشاف الكنسي، شيء كتير كبير، لانه بيعطيهم بيعطوهم بالكشاف مبادئ كتير حلوة، وخاصة انه ضمن الكنيسة بتكون، فبيعطوه تعليم مسيحي ومبادئ الكشاف. يعني هذا شيء كتير حلو، كتير قوي.
The Christians here are suffering from poverty. ten years of war took everything they had, affected their jobs, so the parents are uh, struggling, doing maybe three jobs a day just to put the food on the table at the end of the day. So having additional scout uniform is very hard for them. And we can't get any support of the parents to fund this uniform, but the uniform is something very important for the kids.
اللباس الكشفي هو بيعني لي كل شيء، بحس حالي فخور لما ألبسه. أنا أكون عامل شيء مو منيح ما بحب ألبسه.
In many times we tell them it's fine if you don't have a uniform, you can come to the activity without your uniform, but the kid feel very like sad because he's not like his other friends. I really would like to thank anyone who supported us uh, with our scout uniform, because we are really trying to giving our kids hope to continue their struggle in life. And if we don't manage the mindset of this generation, we are definitely going to an empty generation who has nothing to dream, so it will lead uh, to ruining the country in the future. So we really appreciate everything and everyone do anything for us. Thank you so much.
وقتها إذا حدا بده يجي يوزع لنا لباس إلنا كلنا، بدي يكون أنا كتير يعني مبسوط، وبدي أشكره من كل قلبي، لأنه هن عم كانوا يعني عملوا أفضل شيء ممكن يعملوه للكشاف، وكتير بدي أتشكرهم.
네, 이 광고는 매일미사 십이월호 내지 광고에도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어, 근본적으로 정확하게 복음가는 현재 상황을 알려드리는 것이 기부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단순히 어려운 것만 보여주는 근본 마케팅을 벗어나서, 그러려면 시리아와 레바논이 어떤 상황인지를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시리아와 레바논은 성경의 무대가 된 곳이죠. 구약 성경, 신약 성경에 보면 이 시리아는 칠천 년의 역사를 가진 아름다운 나라입니다. 이천십 년 아랍의 봄, 우리 막 팔십 년대 민주화의 봄이 일어났던 것처럼 아랍의 봄이라고 하는, 그래서 이집트, 튀니지, 예멘 등 나라에서 민주화 운동이 펼쳐져요. 이것이 시리아에도 이제 옮겨지는데, 시리아는, 어, 수니파, 시아파, 이슬람 내에 분파들이 있지요. 터키, 미국, 사우디의 수니파 반군, 시아파, 이란, 러시아, 정부군, 여기에 이라크에서 시작된, 어, 다에시라고 그러죠. 이슬람 세력 국가. 여기에 민병대 활동을 했던 쿠르드족까지, 최근 터키가 쿠르드족을 또 학살하기 시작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내전이 발생하면서 벌써 십일 년이 넘, 넘었습니다. 이 과정에 다에스는 시리아에 살고 있던 소수인들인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했고, 시리아의 그리스도인들은 피난을 떠날 수밖에 없는데, 중동에서 정치적 사회적으로 유일하게 그리스도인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레바논으로 피난을 갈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이 레바논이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 항구 폭발 사고가 있었죠. 이 항구 폭발 사고에서 식량 저장 창고가 폭파되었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겪고 있고 최악의 빈곤 상태를 겪고 있죠. 이 마제드라는 소년은 세 살 때 아버지 등에 업혀서 피난을 갔어요. 지금 열세 살이 된 거죠. 세 살 때 아버지가 등을 업고 마제드를 데리고 피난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버지가 보는 가운데 아들 어린 아이는 기억을 못하지만 다에시 이슬람 세력 병사들이 민간인 스무 명을 그 자리에서 총살하는 광경을 목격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 기원후 역사상 첫 난민이 누군지 아십니까? 아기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이었습니다. 포악한 군주 헤로데의 횡포를 피해서 이집트에서 피난 생활을 해야 했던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은 모든 시대, 모든 곳에서 공포나 박해, 빈곤 때문에 그들의 고향, 사랑하는 부모와 친척, 가까운 벗들을 떠나 낯선 땅으로 떠나야만 했던 난민 가정의 전형이고 보호자이십니다. 가난한 난민 요셉과 마리아의 사랑과 보호를 통해 더러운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예수님은 이처럼 헤로데의 학살을 피해서, 헤로데가 태어, 예수님 태어날 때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고 그러니까 나 말고 또 누가 왕이 있어? 그 집에 태어난 유아들, 영아들을 다 살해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피신 같던 자랑에서, 가정에서, 이집트에서 자라셨어요. 예수님은 돈도 권력도 빈번한 교육 배경도 없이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다 결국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죽음을 거쳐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 생명의 빵이 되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임마누엘이십니다.
사랑과 자비의 임마누엘 예수님은 난민들을 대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세를 두 가지로 설명해요. 첫째, 너희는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 따뜻이 맞아들였다. 환대입니다. 둘째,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 곁에 있다. 연대의 삶이지. 환대와 연대의 실천은 난민 가정 출신의 예수님께 드리는 우리들의 사랑이고 오늘날 우리 곁에 있는 그리스도인 난민들에게 다가가 내밀 수 있는 감추었던 우리들의 따뜻한 손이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준 것이 바로 나에게 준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이 복음 말씀은 우리 모두가, 저도 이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듣는 복음 말씀. 앉아서, 누워서, 제비 앞에 관에 누워서 내가 지상에서 마지막으로 듣는 복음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 말씀이에요. 너희가 내 형제들인 이 가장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준 것이 바로 나에게 준 것이다. 이게 최후 심판의 기준이라, 천국 가는 기준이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을 떠난 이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장례미사에 참여한 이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프란치스코 교황님은 이천십칠 년 제일 차 가난한 이의 날을 제정하시면서 담화문이나 강론 원고에 없던 그야말로 미사 중에 애드립으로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과연 누구인가로 구원받는다는 말을 흔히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소유한 것으로 구원되는 것이 아니고 더욱이 우리가 누구인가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베푼 것으로 구원됩니다. 이 땅에 소유하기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천국을 얻기 위해 베풀 것인가? 천국은 우리가 소유한 것에 따라 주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베푸는 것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올 대림 성탄을 맞이해서 시리아와 레바논을 위해서 세 가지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시리아의 난민 어린이들에게 의복을 지원하는 스커트복뿐만 아니라 의복을 지원하고, 레바논의 직접 발달장애자들을 돌보는 수녀님들이 운영하는 병원에 의약품 지원하는 것, 그 다음 시리아 난민들의 가정을, 집을 지원해주는 월세 지원, 세 가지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저희에게 도움을 주시면 이 도움은 어, 교황님 통해서 그 지역의 시리아, 레바논의 지역 주교님들을 통해 전달이 될 것입니다. 십이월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가 연약한 갓난아기로 우리에게 오시는 달입니다. 난민 가정의 원형이시며 보호자이신 아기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이 빈방이 있습니까? 라고 물으며 오늘 밤 우리 집 문을 두드리는 때입니다. 우리 곁에 늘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는 연대의 정신과 따뜻하게 맞아들이는 환대의 자세로 가장 작은 이들에게 내밀 따뜻한 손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때입니다. 전쟁과 박해, 가난과 소외로 희망을 잃은 전세계 그리스도인 난민 가정에게 희망이 되어 주십시오. 앞서 보았던 동영상 외에 다른 동영상들도 저희 한국 에이씨엔 홈페이지에 오시면 확인해서 다시 보실 수가 있으세요. 박해받는 신자들, 저는 제가 이 일을 삼 년 전부터 하면서 아, 내가 정말 행복한 사제구나라는 걸 어떻게 아냐면 매일 밤 제 핸드폰에 이메일, 왓츠앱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부에서 연락이 와요. 오늘은 나이지리아의 누구누구 신부님이 납치 살해당하셨습니다. 스리랑카의 어느 그리스도교 신자 소녀가 납치 강간당했습니다. 어, 지금도 박해를 이렇게 받나? 로마 시대, 이백 년 전, 천 년 전, 이천 년 전 로마 시대, 혹은 이백 년 전 우리 조선 시대처럼 박해 순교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이 더 많아요. 우크라이나, 미얀마뿐 아니라 아프리카는 더욱 심합니다. 박해받는 곳의 신자들은 그들의 신앙을 목숨으로 증언해요. 박해받지 않는 우리들은 우리의 신앙을 무엇으로 증명해야 할까요? 사랑입니다. 하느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통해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신앙을 증거해 주십시오. 미켈란젤로의 조각상 피에타상입니다. 지난 팔월 제가, 제가 지금 에이씨엔 일을 하면서 어, 추기경 비서도 겸직하고 있어요. 지난 여기 견진성사 신천동 성당 때 제가 추기경님 모시고 이곳을 왔었는데요. 추기경님과 함께 팔월에 소집되었던 추기경단의 일광님, 전세계 추기경님들이 다 모였을 때 제가 이제 수행비서로 갔으면서 베드로 성전 앞에 피에타상에서 사진을 찍은 거예요. 이 피에타상, 마리아 성모님께서 죽은 아들 예수님의 몸을 안고 처연하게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렇게 읊조리는 장면을 연상케 하지요. 이 위대한 작품은 불쌍함이 특정한 삶의 조건을 누리는 데 필요한 재화나 건강, 명예가 결핍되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과 성모님 이 모자의 상황에서 불쌍함의 본질은 사람들의 배신과 버림받은 인간과 하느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것을 드러내는 죽음의 고통에서 드러납니다. 피에타상에서 자비를 베푸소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 청하는 인간 실존의 본질입니다. 불쌍함은 특정한 취약계층에 대한 특별한 마음이 아니에요. 하느님이 사람 모두에게, 사람이 이웃 누구에게나 품을 수 있는 인간 실존, 근원적 감정이 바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 측은지심, 자비입니다. 이 자비는 신학적으로 사랑과 연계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여러분들의 믿음이 사랑으로 드러나기를 저는 이 또한 미사 중에 은총으로 청합니다.